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좀 도움이 필요한데 어, 어떻게 할지는 제가 대충 그 짜왔거든요. 짜왔는데 여러분들에게 좀 어, 오늘 선수를 섭외했고 오늘 두 명 한번 해볼까요? 두 명. 두 명 해가지고 이제 요거. 근데 이거 기분 탓일 수도 있어. 이거 여러분들 물어보는 거야. 그 투구할 때 삼 번 카메라가 있잖아요. 타격할 때 삼 번 카메라가 있잖아. 근데 이거를 하는데 이게 지금 약간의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자 보면은 아 그러네. 요 여기 있네요. 어 그러니까 딱 국대류랑 딱 구대성 에이스네. 보면은 어 구종 등급도 이거 비플까지 하셨네. 그럼 이제 이게 이게 땅볼 타구 이것도 있거든. 팔 확률도 뭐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좋거든요. 그리고 구대성은 칠각까지 해주셨고, 어째 특이폼을 먹고 사는 친구니까 요거는 어쨌든 장억이나 이런 거는 좀 이따가 이제 일 이닝 상대를 해볼 때 하겠습니다.
맞대결이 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류현진. 자 가보자. 자 일단은 직구부터 던지자. 직구부터.
타자는 일 번 타자
지, 류현진은 몸쪽 직구가 참 좋죠. 어 직구부터 던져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랑 볼 번갈아가면서 던질게 여러분들. 이닝은 내가 조절해볼게 한번.
초구
와 백육십 그냥 찍히네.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위력이 없어 보이지.
이건 속지 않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이거 나는 알고 보는 거잖아.
삼 기다립니다.
이걸 공을 알고 응, 알고 보는 거잖아.
높았습니다.
음 그지? 류현진이 이제 장점은 제구잖아요, 그죠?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제구도 그렇고 지금 다 잘 해놓으셔가지고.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좌측
아 공조타임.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그냥 백육십이 딱 기본인 것 같아 진짜 딱 보면.
바깥쪽으로 투구를 했습니다.
들어옵니다. 좌석 삼진.
와 차이가 프랜차이즈랑 좀 다른 게 있나 한번 봐야 되는데, 이제 주인분이 이거를 직접 쓰게끔 해야 돼.
몸
그러니까 그게 좀 문제가 되죠.
투볼
어 영상을 내가 올릴 거 아니야. 그럼 이제 피드백 좀 해주세요 해가지고 타자 관점에서 해주세요 이러면은
쓰리볼입니다.
굉장히 참아내기 어...
제가 그까지 하면 너무 죄송해서 이거 수고해드리는 수고해주시는 거잖아. 그까지 너무 류현진이 공 빠른 걸로 가는 게 아닌데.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원 카운트. 볼넷 유섬 선수입니다.
오케이. 커브 볼까 커브. 근데 커브 진짜 좋은 형님들은 뚝 떨어지거든요 진짜. 뭐 김진우나 그런 형님 보면.
초구 갑니다. 이 공의 끝 원볼.
음, 근데 류현진은 파워 커브는 아니지 않나 여러분들?
지금은 커브였는데
커쇼 느낌은 아닌 것 같아. 그죠?
빠집니다.
어, 커쇼.
사실은 이 정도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 끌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프랜차이즈 쓰고 있거든요.
빠졌습니다.
음, 여러분들 차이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들?
볼넷.
여러분들은?
초구 멈추고
하면은 어 괜찮겠다 싶긴 한데 프랜차이즈 비슷한 것 같은데, 그죠?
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죠? 커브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 나 봤을 때.
바깥쪽 루킹 삼진.
오케이. 서체 갈게 서체. 그러니까 이게 커브가 진짜 좋은 애들이 있어 여러분들. 내가 그거를 좀 찾아보고 싶긴 한데, 어 서체는 진짜 좋다.
끌려오지 않는군요.
서체는 여러분들 이게 탁폼의 영향을 진짜 크거든요 여러분들.
조금 더 높은 지역에서 떨어졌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서체가 뭐냐면 플로커 같은 애 던지잖아.
이 구째.
공이 갑자기 위로 갔다 올라가. 근데 류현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컷, 쓰리 커터긴 한데
이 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
상당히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
약간 꽂아 꽂아 들어가는 느낌이 들잖아.
삼 구
어 안우진 커브도 그렇고. 근데 뭔가 그 플로커 같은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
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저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느낌은 그거예요 진짜. 뭔가 위로 던져서 이렇게 아래로 떨어진 느낌이야. 근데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약간 그런 건 있지.
반응하지 않아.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벌려내고 있어요.
어, 방향이 어쨌든 많이 꺾인다는 거. 그죠? 음.
오 구째
그죠? 어.
몸쪽
승부를 빨리 했어야 되는데요.
진짜 그건 것 같아요, 진짜. 뭔가 그, 그 뭐라 해야 되나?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무슨 싸움이라고 그러냐, 여러분들.
깹니다.
마인드 싸움 뭐라 그러냐, 그거.
바깥쪽 빗나가면
슬라이더 보자. 근데 슬라이더는 확연히 볼 수 있습니다, 차이를. 지금 좋은 사람 다르거든요, 진짜.
초구 갑니다. 다시 변화구
이렇게. 이게 몸쪽 슬라이더를 던지면 알아.
이 구째
이거는 이거 하고 내가 김가영 보여줄게, 한번.
오 구째
오, 이런 제구. 그러니까 이런 제구로 한번 승부를 가야 되는 거죠.
스트라이크 풀카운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어디서. 음.
풀카운트
근데 류현진 아까 직구 내가 던졌잖아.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던졌는데, 그다음 체인지업 봅시다.
만루에서 김민재 선수입니다.
체인지업 보면 달라요, 여러분들, 차이가. 음. 진짜 안우진 커브가 진짜 미쳤어. 속도로 파워 커브거든, 진짜. 근데 실제로 그렇게 던지잖아요. 어, 야, 근데 서체랑 섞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원볼
서체랑 차이가 나죠, 여러분들. 서체가. 음. 그냥 쭉 떨어집니다.
이 구째
그죠? 그냥 천천히 떨어져.
낮은 존을 찔렀는데 이공은 볼 투볼
근데 서체 한번 던져볼게요, 여러분들. 서체는 방향이 이제 달라져요, 여러분들. 방향이 요렇게.
삼 구 기다립니다. 빠졌습니다.
속, 그러니까 이게 속도는 비슷해 보이는데 서체가 좀 더 느리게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그런 체감이 들죠.
쓰리볼
그죠? 음. 어, 요런 느낌.
밀어내기 볼넷 사이에 삼 루
요런 느낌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 폰트 쓰신 분 있으면 한번 섭외해 볼게요, 한번.
초구 보겠습니다.
어. 직구 볼까? 근데 직구는 그냥 직구처럼 그냥 변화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쭉 오는 것 같아, 그지?
스트라이크입니다.
음. 변화는 없는 것 같고, 그죠? 어, 어. 그냥 뭔가 무회전 느낌으로 오는 것 같잖아, 그지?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무회전 느낌으로. 어. 송진우 직구랑 송진우 약간 어쨌든 투구폼이 다르니까 뭔가 옆, 어, 일직선이잖아, 그죠?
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런 느낌이네요, 그죠? 그래서 음, 휘진 않네요.
이 공 바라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어, 광현이랑 똑같, 직구는 똑같은 것 같아, 직구는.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
음, 그지? 그래서 류현진 나도 쓰면서 느낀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
커브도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네요.
좀 그건 것 같아. 그냥 제구고 그 다음에 이제 공을 맞췄을 때 이제 어쨌든 장업을 많이 올려가지고 그냥 정면 승부해야 되는, 어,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투 앤 투가 됐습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그리고 요거 끝나고 요거 나갔다 다시 들어와서 한번 이분이 한번 상대해보는 걸로 합시다.
교체를 하네요.
자, 구대성 봅시다.
마운드는 이제 구대성 선수입니다.
구대성 차이가 있는지 봅시다.
초구 이 공도 참습니다.
와, 야, 근데 특폼 개사기다 진짜.
원볼.
이게 여기서 이제 던져버리니까,
이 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
야, 근데 이건 볼로 던지면 더 위력이 있을 것 같아.
볼 카운트 원 앤 원.
상단 위 볼로. 네, 맞아요, 진짜로.
숫자로 지켜 조금 더 준비를 빨리 하고 타격을 할 필요가 있는
일직선 직구는 좀 쉬워. 봐봐, 이게 볼이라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게 볼이야.
이 공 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무조건, 아니, 볼이라는 무조건 이거 휘두른다니까.
높게 하나 빼.
상단 던져. 그죠? 일단 여러분들 구종은 내가 말했듯이 한 구종을 일단 뭐 계속 보여주고 다른 구종 넘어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헷갈리는 구종이 있으면 그쪽, 그, 이렇게 유동.
볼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근데 내가 봤을 때 이제 구대성은 이제 요쪽에서 요쪽 몸 쪽으로 갈 때가 위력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유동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그죠?
이 구째
어, 어 근데 좋긴 좋다.
이 구는 빠졌습니다.
이렇게 던져.
삼 구째
오, 이거 근데 이건 딱 그거야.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일반적인 투수랑 차이가 클 줄 알았거든요.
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 지금 보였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
오히려 얘가 유, 불리할 줄 알았는데 비슷하네요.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비슷하네. 오케이.
속지 않습니다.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어, 싱커랑 확실히 차이가 나네.
풀카운트 승부.
어, 확실히 다르네.
볼넷.
이거 몸쪽 싱커랑 볼만 이거 스트라이크만 던져도 이거는 조금 헷갈릴 것 같은데.
일 사의 주자 두 명. 득점권 상황에서 이진영 선수입니다.
일단은 이게 종으로 휘는 좀 봐야 될 것 같아.
투수는 어떻게든 땅볼을 유도하려고 할 텐데 지켜봐야겠습니다.
종인지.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싱커는 약간 종 느낌이 더 강하네. 그러니까 왼쪽으로 꺾, 그러니까 좌우로 꺾이는 것보다 봐봐, 그냥 그 종으로 꺾이는 게 더 많이 보이네요.
이 구째 원앤원.
음, 종으로 꺾이는 게. 그러니까 종으로 꺾이는 거니까 이제 티가 많이 안 날 수도 있지.
삼 구 기다립니다.
그래서 봐봐, 직구랑 좀 차이가 나잖아.
삼 구 빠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어.
가장 때리기 어려운 곳으로 투구를 참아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어, 종으로 꺾이니까 약간 아래로 던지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스트라이크 나오면서 투볼
아래로 던지거나 이렇게 상단 던지면 종이니까 가다가 아래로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잖아요.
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직구로 이제 어, 어 이거 직구네?
바로 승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활용을 해야 하는 카운트입니다.
그럼 참아야지. 아까 직구 뭐냐 볼이었으니까 그렇게 오겠지?
삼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참아야지 했는데 스트라이크로 옵니다.
오늘 볼넷으로 초구
이런 걸 보면서 얘를 어떻게 던져야겠다 이런 것도 감을 잡을 수가 있겠죠.
바깥쪽
그렇게 볼 수 있고, 커브 봅시다.
타석에서는 충분히 높다고 판단을 했을 것 같아요.
커브. 음. 어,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나도 이게 지금 방금 방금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잖아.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게 던질 수 있겠구나.
자칫 잘못하면 저 정도에서 떨어지면 빠져나가거든요.
우리가 공을 이렇게 이렇게 게임하면서 던지지만 얘가 뭐 역회전 공을 하는지 뭐 어떻게 하는지 이런
낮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도 욕심을 내지 않네요.
거를 완전 자세히 보진 않잖아요. 뭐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나는 잘 안 보거든요, 솔직히. 나 지금 애들 공 어떻게 나는지 몰라, 솔직히.
쓰리 앤 원. 스트라이크!
어. 내가 또 화해서 만들어 보면 여러분들이
커브가 들어갔습니다.
풀카운트.
또 이렇게 관심 있게 볼 수 있고, 그죠?
뛰었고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음, 음, 그죠?
추가 득점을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다시 잡았어요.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구대성 커브보다는 아까 직구랑 싱커로 뭔가 승부를 해보이는 게 좀 괜찮아 보이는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그죠?
이 구 역시 같은 로케이션.
어, 체인지업도 있는데 체인지업 볼까 한번?
투볼이 됐습니다.
체인지업은 그냥 진짜 뭐 모든 투수의 승부구죠.
삼 구 기다립니다.
그래서 뭐 있는 게 좋은 거죠. 어.
투볼 이후에 첫 스트라이크.
뭐 특폼 때문에 혜택 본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 결정구로 이제 직구에 던지다가, 직구가 좋으니까 던지다가 요거 하나 탁 던져주면 이제 모르는 거지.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받
공도 존나 느리게 오네. 는 그냥 오히려 좀 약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오히려.
풀카운트.
그죠? 던지다가 직구가 좋으니까 던지다가 요거 하나 탁 던져주면 이제 모르는 거지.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받습니다.
공도 존나 느리게 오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죠. 그죠?
저 정도 투구가 계속 들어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커브는 그냥 오히려 좀 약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
다섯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오히려.
그죠, 그죠.
풀카운트로 갑니다.
그래서 이러다가 싱커 던져봐봐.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
싱커 던지면 꼼짝 못한다니까 이제. 어, 이거 볼로 오나?
주자 갔습니다.
근데 스트라이크 수가. 어, 근데 볼이야.
밀어내기 볼넷.
그러니까 나는 이게 구대성은 이 약간 몸쪽 직구 있잖아, 여러분들.
타석의 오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이게 구분이 안 돼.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그러니까 바깥쪽에 이렇게 들어오니까 어, 이건 스트라이크인데 이건 볼이라니까, 여러분들.
멈춰! 스트라이크를 꽂아넣네요.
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던지는데 봐봐, 이게 스트라이크가 돼, 볼이라니까, 여러분들.
몸쪽 빗나고 깨붙였는데요.
예.
볼 카운트 원 앤 원.
그래서 난 이게 좀 상단 직구 싱커가 좀 위력이 있지 않나.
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
싱커 어쨌든 또 종으로 떨어지니까 종으로 던져도 위력이 될 것 같고.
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
아, 됩니다, 형님. 아, 형님.
코스.
어, 형님 예전에 로그인한 게 있어가지고 인증번호 어 필요가 없었어가지고 제가 바로 들어가셔서 내가 카톡 안 드렸는데 미안합니다, 형님.
낮은 존 통과.
다른 생각, 다른 구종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또 괜히 오게 만들었네, 형님. 응. 형님 잘하고 있습니다, 형님. 제가 또 그 로그아웃 할 때 또 말씀드릴게요, 형님.
꼼짝을 하질 못했어요.
어, 요렇게 계정 대회제는 너무 감사합니다.
삼진!
내가 카톡을 또 드릴 건데 요렇게 테스트하면 될 것 같아. 이게 보면 그.